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오늘의 차원문은 제이스의 작업실로 모든 증강이 무지개 증강으로 나올 것이었다. 첫 번째 증강이었다. 트페 전설이를 골랐기 때문에 무지개 판도라는 확정, reroll을 돌려도 매력적인 것들이 나오지 않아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판도라를 골랐다. 사미라 이성을 만들었다. 일단 녹서스를 맞추었다. 역시 마나통이 작은 사미라가 나피리의 무기를 받으니까 성능이 아주 좋았다. 이래서 사미라 나피리 reroll deck이 참 좋았던 것이구나 느꼈다. 녹서스를 다리우스로 넣어주는데 판도라를 고르기도 했으니까 삼 대 천사 스웨인으로 체력을 엄청 늘려볼까나 했다. 찬란한 피반은 바로 다리에게 주면서 삼 대 천사 스웨인과 다리우스도 같이 키우는 쪽으로 갔다. 그렇게 상대들의 뚝배기를 깨버리면서 삼 연승으로 초밥에 들어갔다. 노티를 먹었다. 아이템은 돌려주면 되니까 오렙을 찍고 전쟁기계를 맞췄다. 그렇게 오 연승으로 갈 수 있으려나 기대한 순간 빌지워터 슈리마 카사딘은 만만치가 않으면서 에이피 제이스임에도 이길 수가 없었다. 녹서스면 이기면서 스택을 올려주는 게 좋은데 지금 상대를 이기진 못하니깐 일단 다음 증강을 보면서 다시 재정비해보기로 했다. 두 번째 증강이었다. 현재 차원문으로 모든 증강이 무지개인데 최후의 보루는 못 참지였다. 그런데 최후의 보루가 조금 바뀌었다. 예전엔 그냥 피 일이 되면 돈이랑 경험치를 얻는 것이었는데 이제는 경험치는 그대로 얻으나 돈이 많든 적든 육십육 골드로 조정이 되며 골드 초과분은 경험치로 전환됐다. 전에 해보니 그렇다고 돈을 모아두는 것은 별로 좋지 않았다. 미리 쓰는 것이 그냥 더 나았다. 결국 이 뜻은 최후의 보루가 터지기 전에 돈을 다 써놔야 한다는 것이었다. 이러면 삼 대 천사 스웨인은 패스하고 당장은 실코로 가야겠다 했다. 최후의 보루를 터트리면 구렙이 될 테니까 그 다음엔 아리로 전환해주면 될 듯 싶었다. 계속 지기로 했다. 자르반을 먹었다. 이따 구렙을 찍고 value deck을 할 터이니 찬란한 도장을 가져가는 것 아주 좋아 보였다. 일 고 삼성들이 판을 치는 와중 나는 계속해서 째는 중이었다. 복원에다가 블루까지 에이피 딜템은 모두 완성이었다. 자원을 맞춰보는데 맹독성이 나왔다. 이러면 계속 실코를 써주는 것도 괜찮아 보였다. 이렇게 범위로 맹독을 뿌려 성능이 좋으니까였다. 다시 최후의 보루를 보자면 무조건 육십육 골드로 돼버리기 때문에 돈을 다 써주면서 칠십의 경험치로 구렙을 찍고 육십육 골드는 reroll 자금으로 써주면 됐다.
에이피템은 이미 완성을 했으니까 이제부턴 아트템을 만들기로 했다. 전령의 박치기를 맞고 나서 차원문을 통해 마지막까지 무지개 증강이었는데 여기서 저주받은 왕관, 황금 계란도 맛있겠지만 받는 피해량 백 퍼센트를 증가시켜 완전 바로 최후의 보루를 터트리면서 이후엔 늘어난 두 자리로 반등을 아주 확실히 할 수 있어 보였다. 팔 렙을 찍었다. 여기서 지면서 피 일을 만들고 다음 턴에 경험치 칠십을 얻으면 구렙이 될 만큼만 레벨업을 누른 다음 남은 돈은 reroll을 돌려 쓸만한 사 코 이성작을 노리는데 지금 실코 이성은 너무나도 좋았다. 최후의 보루가 터지며 바로 구렙을 찍었다. 돈도 바로 육십육 골드가 되면서 실코 이성을 만들었다. 이제는 일단 오 코들로 가득 채우는 것이 중요했다. 갱플 라이즈 이성을 만들었다. 아트 이성까지만 나와주면 베스트겠지만 지금 사 다시 삼에 이 정도만 돼도 질 수가 없었다. 갱플을 앞라인에 두면 에이디 계수 고정 피해에 스킬은 에이피 계수라 찬란한 도장은 마침 이성이 붙은 갱플에게 주면 딱이겠다 했다. 뭐가 나와도 갱플에겐 어울리기 때문이었다. 상대들 지팡이 안 주기로 갔다. 크산테를 넣으며 찬란한 도장을 갱플에게 줬다. 사수를 맞췄다. 이러면 질 수가 없어 한 명 보내버리고 크산테 이성을 만들었다. 현재 돈이 살짝 부족해 저주받은 왕관으로 늘어난 두 자리는 겨우 저 연약한 실코 두 마리가 차지하고 있지만 크림 라운드를 지나가면 더욱더 풍성해질 전망이었다. 현재 클론으로도 상대들을 조업 패고 다녔다. 사수를 징크스로 넣으면서 다시 자원으로 맹독성 실코까지 할 수 있었다. 아이템은 대검으로 골라 피바를 만들고 판도라로 장갑 두 개가 나왔으니 이성인 크산테에게 도장을 줬다. 사수는 징크스가 들어갔으니까 제이스는 빼고 가오리라도 넣으며 value를 높였다. 깨알같이 실코 삼성을 노려보고 있었지만 상대들도 실코를 조금 쓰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할지는 모르겠다 했다. 근데 지금 찬란한 아이템 두 개 들어간 갱플랭크는 못 말려였다. 지금 누구를 만나던 아주 자신이 넘치는 상황이었다. 아트 이성을 만들었다. 실코 삼성은 포기하고 딩거를 넣어 포탑을 업그레이드하기로 했다. 다음 초밥에서 아트록스 마지막 템을 먹으면 되겠다 했다.
상위권 상대들과 만나도 아주 거침이 없었다. 아리를 먹었다. 아리 이성이 붙어줘도 좋을 텐데 일단 대천사는 돌려보기로 하고 찬란한 블루 갱플이다 보니까 뒷라인에 두어 평타 칠 때마다 마나를 더 회복해 아주 빠르게 스킬을 쓰게끔 해보고 싶었다. 그런데 아주 큰 잘못이었다. 타릭 삼성을 고정 피해로 녹여서 잡아야 수월했을 텐데 그래도 일단 value로 밀어붙일 수 있지 않을까도 했다. 그래도 이겼구나 하는 순간 타릭의 보호막은 아주 상당했다. 우리 아트도 딸피에서 아주 잘 버텨주며 이길 수 있었다. 갱플은 앞에다 둬서 앞라인을 녹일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좋아 보였다. 하필 라위가 나오면서 한 턴 더 보기로 하는데 다시 타릭과 만났다. 이번엔 갱플이 앞에 있어 꼭 타릭이 아니더라도 쉔까지 녹일 수 있다 보니까 역시나 아까보다 훨씬 수월하게 이길 수 있었다. 스테락이 나왔는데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었다. 사이온 이성을 만들었다. 아이템 고르기도 스테락으로 해서 사이온에게 줬다. 마지막은 나서스 이성까지 만들었다. 어차피 끝까지 아리 이성은 안 나와줘서 실코를 쓸 수밖에 없었는데 맹독성이라 정말 다행이었다. 이렇게 저주를 받으며 받는 피해를 두 배로 증가시켜 최후의 보루를 터뜨려가지고 사 다시 삼의 구렙을 찍으며 웅장해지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